아, 얘도 어제 할 일이 있어서 늦게 잤더니 오늘 알람을 내가 10분 간격으로 5개를 맞췄거든요? 그냥 싸그리 못 들었어. 그러고 딱 쎄함을 느끼고 깼어.
아, 그래도 괜찮았어. 그래도 잘 왔어. 잘 예쁘게 이렇게 양갈래까지 하고 왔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는 사람?
아돌라 만나자.
아돌라! 오! 왜 이렇게 박력 있는데?
아, 아돌라 만나자. 왜 한 명밖에 없냐? 왜 더 없냐?
아니, 나는 운동장.
와야지. 가든 스튜디오 공개 때.
좋아, 지금 온다고 하시는 분들 다 기억해 놓겠어요.
올 수 있으면 꼭 와.
귀여워.
우리 아돌라 좀 재밌는 편이야.
아, 근데 아돌라 재밌어. 할 때 우리는 재밌게 하는데 우리가 재밌어.
우리가
근데 뭐 보시는 분들도 재밌지 않을까?
그럼.
아무튼 그래도 이번 주에도 스케줄들이 좀 쭉쭉 있고 하니까 또 많이 많이 볼 수 있을 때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주 봅시다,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 자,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다들 지금 일어나자마자 바로 온 것 같은데 <laughs> 밥 잘 챙겨 드시고요. 또
맞아요. 아무도 밥 안 먹었던데?
맞아, 그래, 맞아.
밥 꼭 맛있는 거 먹고.
맞아요.
전매추 있으세요? 아니, 전매추?
아니, 알고 보니까 우리 레디들 다 간헐적 단식하고 이러고 알고 보니까 템이 막 다 다이어트.
아, 나는 오늘 마라샹궈에 크림새우.
크림새우가 맛있겠다.
아니, 아까 너가 크림새우 추천했다 해서 내가 난 마라탕을 추천했거든.
나 아까 지코가 말했는데 하나 더 있어요. 그 BBQ 자마이카 그릴 진짜 맛있어요.
자마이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자마이카 맛있어.
아, 눈썹이 말했다, 아니야.
진심이에요.
귀여워.
나도 땡기는 게 있어.
뭐 있어요?
우리 그때 막방, 저방 먹방 끝나고 다 같이 떡볶이랑 치킨 먹었는데 이런 거 먹었어. 근데 너무 맛있었어.
약간 로즈 떡볶이?
로즈 떡볶이랑 치킨.
한번 말해도 되나?
나 말해도 돼.
테리로즈의 그 떡볶이랑 닭가슴살 세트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먹어봤어?
테리로즈? 근데 우리 이거 말해도 되나?
돼?
되지?
그럼.
진짜? 너 이게 BBQ 자메이카 뭐 이렇게.
그럼.
상관없으면 나 모르지. 얘기해줘야 되지. 나 모르잖아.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으면 테리로스 떡볶이 너무 맛있어. 그걸 아직 먹어봐. <laughs>
아무튼 잘 챙겨 먹으라는 다 뜻이었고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만 가볼게요, 여러분. 날씨 추워졌으니까 다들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시고요. 아프지 마세요. 지금 저희 사이에서도 슬슬 감기가 돌거든요. 안 돼, 안 돼.
다음 팬사 컨셉도 기대해 주세요.
다음 팬사 컨셉이 뭐였더라?
맞아, 맞아.
맞아, 마리누.
마리누. 마리누!
알지, 나 모르는 줄 알았잖아.
봤어! 공지에 봤어.
맞아.
아니, 마리누.
나도 어제 다 모른다는 거야.
몰랐지?
그래서 내가 어? 모른다고? 나 지금 사고 친 건가? 그랬는데 알더라고. 공지에 떠.
맞아, 맞아.
떠있어, 공지에 떠.
근데 조금 조그맣게 써있어가지고.
나 좀 조그맣긴 한데 그래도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잘 봐.
근데 의상을 봤거든요? 예뻐. 진짜 예쁘고 레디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서 다음 주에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니어도 뭐 중간중간 보고 하면 되니까 빠이빠이예요, 여러분.
맞아. 다음에
그럼 지금까지 엑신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엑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조심히들 가고
조심히 와.
빠이빠이. 귀여워.
혹시 팬사인도 하고 싶은 얘기 있어? 마라탕 얘기하고 싶어? 난 좋아.
빠이빠이.
난 좋아해.
조심히 가.
가서 잘 챙겨 먹어요, 다들. 바이.
빠이빠이.
오늘도 사랑해. 안녕.
안녕. 안녕. 밥 챙겨 먹어. 안녕. 지각하지 마.
미안해.
아깝잖아. 돈 아깝잖아.
미안해, 미안해.